황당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조국 장관을 공격하면서 청년들에게 상실감을 주었다는 식으로 말하는데요. 정작 청년들에게 상실감을 안겨준 것은 사실 황교안 대표가 아닌가요?
이 황교안은 대학 입학도 모자라서 군대, 취업, 집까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특혜는 모조리 다 준 그야말로 특혜 백화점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먼저 대입부터 보면 황교안의 자녀들은 2001년 장애우와 함께하는 청소년 모임으로 무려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이야, 정말 엄청나네요. 꼴랑 4개월 활동 가지곤 학교장상도 어려울 것 같은데 장관상을 받다니 진짜 대단합니다.
게다가 이 사이트는 딸이 대학에 입학한 2005년 운영이 중단되었답니다. 너무 성의가 없이 티나게 접으셨네요.
한 중앙일간지를 보니까 이 황교안의 아들이 입시를 앞둔 2001년과 딸의 입시를 앞둔 2004년 기사 한 편씩을 타이밍 맞춰서 좋게 써줬더라고요. 황교안이 이때부터 언론과 참 돈독하셨네요.
황교안의 아들은 병역 특혜 논란도 있습니다. 2009년 35사단으로 입대했는데 훈련소를 마친 후 특이하게 일주일간 자대 배치를 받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제2작전사령부로 배치되는 겁니다.
당시 제2작전사령관이 황교안과 함께 종교 모임을 하던 사람이라네요. 황교안의 아들은 일반 보병이었다가 행정 PC병, 이 꿀보직으로 바뀌었는데요. 정말 운이 억세게 좋은 사람이네요.
자, 이제 군대도 다녀왔으니 취업을 해야 될 텐데 황교안이 말하길 학점도 4점이 안 되고 스펙도 없다는 황교안의 아들이 실무 면접에서 면접관에게 C 평가를 받았음에도 자랑스럽게 대기업 KT에 입사했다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처음에는 마케팅으로 입사했는데 10개월 만에 실세 부서인 법무팀으로 옮겨왔습니다. 당시 KT 윤리경영실장이 검찰 출신이었고 법무실장은 황교안과 함께 일한 후배 검사였다고 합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우연이, 세상이 참 좁습니다.
자, 이제 취업도 했고 집을 구해야 되겠는데 황교안의 아들이 2012년 1월에 KT에 입사했는데 바로 그해 8월 3억짜리 집을 계약했습니다.
물론 부모가 도와줄 수도 있죠. 근데 이 경우에 빌려주거나 증여세를 내면 되는데요. 황교안은 법무장관 청문회에서 처음에는 빌려줬다고 하더니 나중에는 그때는 공직 생각도 못했고 대비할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었다 면서 증여세 탈루 의혹을 시인했습니다.
문제는 황교안이 법무장관에 이어 국무총리를 하게 되었는데 이때도 청문회를 앞두고 딸에 대한 증여세를 부랴부랴 내시더라고요.
아무리 국무총리까지 할 줄은 모르셨다고 해도 법무장관이시면 법대로 진작 납부하지 그러셨어요.
황교안 딸도 우리은행에 특혜 채용을 받지 않았냐는 의심을 받던데요.
고액 자산가들을 관리하는 센터 등에서 근무했다고 합니다. 어떤 우리은행 직원 말 보니까 젊은 직원이 인기 부서에 발령나면 아, 저 사람 줄 있구나 라고 생각한다고 상실감을 크게 드러내시더라고요.
저도 방송 녹음하는데 너무 상실감이 드네요. 오늘 황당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간 사람아, 황당한 사람아, 제발 이제 그만 사라져 주쇼 주쇼 주쇼. 흔적도 없이.